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플라스틱 막대예요. 플라스틱 막대를 접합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이 깨졌을 때, 부러졌을 때에 어떻게 붙여야 가장 잘 붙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샘플을 몇 가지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순간 접착제를 이용할 겁니다. 순간 접착제 중에서도 이걸 쓸 거예요. 이거 지금 허해서 이게 좀 이상하네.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이것도 뭐라 그럴까, 허연 게 많이 쌓였네. 단순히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편적으로 딱 이게 맞다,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만드는 거예요. 주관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첫 번째는 뭐 데이터를 만들지도 않을 거고 일단 그냥 주관적인 생각으로 할 건데, 첫 번째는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양쪽에 붙여서, 이게 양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자, 샘플 보시면 어떻게 바닥에 붙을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네. 일단 이렇게 붙여, 뭘 쓸까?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붙여서 요걸 가지고 해볼 거예요. 근데 이 순간 접착제가 바로 붙진 않아요. 그죠? 얘가 바로 붙는 순간 접착제가 있고, 아니면 조금 시간이 좀 지속돼야 붙는 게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순간 접착제로만 붙여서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걸 내일쯤, 오늘 지금 5시 30분 정도 됐으니까 내일 아침에 이걸 가지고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만큼의 접착력으로 붙었는지 이걸 확인할 거고, 자, 어디다 붙지? 살짝, 살짝 아쉽습니다. 어디 작업대가 좀 없다 보니 살짝 아쉽긴 해요. 알루미늄으로 하는 걸로 할까? 일단 여기다 올려서 붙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같은 방법으로 붙이긴 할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붙이긴 하는데, 우리 뭐 요즘 많이 나오는 게 그거 있어요. 가성소다를 이용해서 더 단단하게 붙일 수 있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성소다를 가져왔습니다. 가성소다를 가져와서 여기 주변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근데 단지 얘는 단면적으로 딱 붙였고 얘는 덧붙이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얘도 많이는 하지 않고 진짜 가성소다라서 잘 붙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가루를 살짝 살짝 찍어서 여기다 붙일 거예요. 살짝 살짝. 대신 어차피 얘도 본드 칠을 해야겠죠. 본딩을 칠해서 이렇게 붙이고, 야, 붙기는, 와, 바로 붙어버리네. 붙는 건 잘 붙어요. 일단은 붙는 건 잘 붙는데 좀 더 단단히 붙이기 위해서, 붙기는 잘 붙었어요. 바로 붙네 이게. 근데 가성소다를 좀 뿌려서, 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주변에 이렇게 좀 덧붙여서, 덧붙인다는 생각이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냥 붙인 거하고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성소다를 원래는 이 주변에 많이 붙이라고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제가 가성소다를 그냥 바르고 그냥 바를게요. 잘 붙지 않는데, 원래 가성소다를 하면 이 주변을 그 장갑을 끼고 문지르라 그랬어요. 좀 더 다듬어라, 다듬어라 그래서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덧붙이는 관계로 돼요. 덧붙인다. 아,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의 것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지금 보면 제가 여기를 덧붙이다 보니 깨끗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깨끗해지지 않을 수 있다. 제가 그래서 덧붙이는 건데 이걸로 조금 더, 조금 더 묻혀서 한번 해볼게요. 덧붙이는 게 아니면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살짝 하는데, 제가 가성소다를 좀 붙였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 플라스틱에 가성소다를 붙여서 이렇게 한다고 치면은 실제는 덧붙이는 효과예요. 그냥 덧붙이는 효과. 빨리 굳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수지가 ABS라는 수지예요. 근데 잘 붙었어요. 덧붙이기는 했어요. 덧붙여서 얘처럼 말끔하진 않아. 말끔하진 않지만 일단 붙였습니다. 붙여서 가성소다로 붙였고, 가성소다를 치우고, 그러면 가성소다가 아니라 다른 그 가루는 어떨까? 다른 가루는 어떨까? 그래서 이것 좀 한번 닦고, 그러면 자, 요거는 그냥 붙인 거, 가성소다로 한 거, 그죠? 또 하나는 뭐 다른 걸 가져와 봤어요. 이게 튀김가루예요. 제가 밀가루를 가져오고 싶었는데 밀가루를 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튀김가루를 가지고 붙여볼게요. 튀김가루와 가성소다가 어떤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방향이 있어서 잘 붙여야 돼요. 이렇게 할게요. 이것도 어차피 잘 붙으니까 금방 붙네요. 이게 플라스틱이 저는 어려울 것 같았는데 바로 붙습니다. 이렇게. 힘을 쓸 수는 없겠죠. 힘을 쓸. 자, 붙였어요. 완벽하진 않은데, 붙였습니다. 붙이고 여기다 좀 덧붙여서 이렇게 가성소다처럼 이렇게 뿌릴게요. 뿌려서 튀김가루 붙이고 있는데 제대로 묻는지는 모르겠어요. 가성소다나 이거나 거의 똑같은데, 근데 이것도 그냥 덧붙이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가성소다가 아니더라도 관계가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네. 가성소다가 아니면은 뭐 튀김가루 있으면 튀김가루나 밀가루도 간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뭔가 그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붙였더니 어우, 뜨거워. 손에 살짝 붙었어요. 살짝 붙었고, 장갑을 끼고 해야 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살짝 이게 붙으면 뜨거워요. 그래서 살짝 붙었어요. 이거 떼고 별 문제는 안 되니까. 그래서 가성소다와 요거는 튀김가루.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가성소다, 요거는 튀김 가루, 이거는 순간 접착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걸 세 가지로 일단 할 거고, 실험을 하고, 지금부터는 또 이제 샘플을 이제 하는데 얘는 본딩 하지는 않을 겁니다. 본딩을 하지 않고 무엇을 할 거냐면은 요 두 개를 녹여서 붙일 거예요. 녹여서 붙일 때 일반적인 것은 없으니까 나이타나 뭘로 그어서 여기다가 대서 녹인 다음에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한쪽만 나이타로 붙이는 방법을 한번 할게요. 자, 양쪽을 녹일게요. 양쪽을. 단면적만 녹이는 거죠. 단면만 녹여서 단면만 녹여도 이렇게 싹 붙네요. 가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공이 필요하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나이타나 뭘로 열을 가해서 붙이는 방법을 썼어요. 나이타로 조금 열을 가해서 붙였습니다. 같은 거죠. 같은 ABS라는 수지를 가지고 나이타로 어떻게 써야 되지? 얘는 녹여서 붙임, 녹여서 붙였어요. 이거 일단 토치로 양쪽을 녹여서 붙이고, 자, 이번에는 인두기를 이용할 거예요. 인두기를 이용해서 자, 양쪽 한쪽도 해볼까? 한쪽만 더 해볼까요? 한쪽만 열을 가해서 붙여볼게요. 한쪽만 열을 가해서, 아, 한쪽만은 잘 안 붙는구나. 붙긴 붙는데 한쪽만은 이것도 한쪽만 녹여 자, 다음에는 요걸 갖다가 이렇게 저는 인두기를 이용해서 여기를 서로 붙여 볼게요. 인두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가 살짝 안 붙을 수 있는데 이렇게 같은 재료죠. 지금 근데 저게 묻어서 그런데 같은 재료로 이렇게 녹여 붙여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에 한번 했던 건데 노치라고 해서 V자 모양으로 파는 거죠. V자 모양으로 파서 그걸 재료를 끌어다가 이렇게 당겨서 적당히 적당히 당겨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많이 녹일수록 좋겠죠. 이렇게 녹여 붙이고, 이것도 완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재료를 해서 이렇게 녹여 붙이는 거. 더 이상 다른 거를 안 하고 이렇게 녹여서 그냥 붙이는 것만 할 거예요. 이거는 그냥 녹여 붙이는 거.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인두기를 이용하여 붙였어요. 이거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할 거 있는데, 마지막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두 개를 붙일 때 인두기와 똑같이 붙입니다. 노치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나일론이란 수지, 이 나일론이란 수지를 가지고 중간에를 이어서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두기 가지고 일단 노치를 만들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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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는 게 중요해요. 잘 보이나? 자, 인두기를 가서 녹이고 뒤쪽에 돌려서 여기도 한번 녹이고, 그 대신에 이제 가운데를 이렇게 팠잖아요. 파서 쓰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 그래서 같은 ABS이긴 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많이 움푹 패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좀 덧대듯이 하면서 나일론이란 수지로 녹여 붙일 겁니다. 아, 영상이 가운데가 안 와서 좀 그러네. 응? 아, 지금 한쪽만 녹여 붙인 건 벌써 떨어졌어. 그래서 지금 나일론으로 녹여 붙일게요. 좀 덧대듯이 할 겁니다. 덧대듯이. 나일론이라는 수지와 ABS란 수지가 잘 녹아서 붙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보기 안 좋더라도 살짝 더 녹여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 붙이고 뒤쪽도 잘 녹여서 이렇게 나일론이란 수지 가지고 붙일게요. ABS와 나일론 수지의 접합. 심도 있게 좀, 요거는 좀 심혈을 좀 더 다른 것보다 좀 더 기울여서 이렇게 붙입니다. ABS와 나일론. 그래서 많이 붙이지는 않았지만 나일론 수지와 ABS 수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의 명칭은 ABS 플러스 PA, 그죠? 폴리아미드. 그래서 이렇게 나일론 수지로 한 것까지 샘플을 했는데, 지금 접합을 하다 보니 벌써 한쪽을 녹여 붙인 거는 떨어졌어요. 이렇게 한쪽을 녹여 붙인 거는 떨어져서 얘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를 내일 아침쯤에 좀 더 한 10시간 넘게 그냥 놔뒀다가 다시 한번 이제 부러뜨려 보는 방법으로 잘 붙었나 붙지 않았나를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붙여놓은 그 시편을 한번 강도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실제 강도가 얼마나 어떤 게 잘 붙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순간 접착제만 붙인 거, 순간 접착제만 붙인 건데 지금 이렇게 끝을 잡고 한번 이렇게 기울여 볼게요. 떨어집니다.
매끈하게 떨어져요. <laughs> 잘 붙지 않는다는 거죠. 자, 플라스틱 가성소다를 한 거. 솔직히 가성소다나 튀김가루를 붙인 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보강을 하는 거야. 보강을 할 뿐이지 굳이 얘가 강도를 높인다고 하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 보강을 했으니 당연히 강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안 부러지네. 어우, 접착제보다는 좀 세게 붙었습니다. 접착제보다는 세게 붙었고, 튀김가루, 뭐 가성소다나 튀김가루. 가성소다였나? 이 가성소다가 아니라 얘가 베이킹 파우더지 참. 가성소다가 아니라 얘가 가성소다가 똑같은, 가성소다는 아니겠죠. 가성소다는 다른 거니까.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라고 하죠. 베이킹소다나 아니면 베이킹 파우더. 가성소다 아닙니다. 베이킹 소다, 파우더라고 하죠. 파우더. 자, 아, 가성소다 잘못 큰일 날 뻔했네. 똑같은 말은 아닐 텐데. 자, 튀김가루. 튀김가루도 한번 해볼게요. 오, 아, 베이킹 파우더하고 거의 같은 강도. 토치로 녹여서 붙인 거. 토치로 녹여서 붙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토치로 녹여 붙인 거는 그 순간 접착제로 붙인 거하고 비슷하네요. 한쪽만 붙인 거는 뭐 녹았, 원래 그냥 처음부터 떨어졌고, 인두기를 이용해서 같은 재료를 그대로 붙였어요. 그대로 붙였는데 얼마 정도의 강도가 될지 그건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것도 뭐 쓸까? 아, 아주 세진 않네요. 이게 보면 끝까지 붙이지 않아서 완전히 안쪽까지 붙였으면은 훨씬 나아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붙이지 못하고, 요건 좀 보강을 좀 하긴 했죠. 원래는 ABS라는 수지에다가 나일론이라는 이 그 케이블 타이로 해서 붙인 겁니다. 근데 요거는 아, 제일 세요. 이건 안 부러져. 아, 이건 안 부러지네. 소리는 살짝 난 것 같은데 부러지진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다음에 또 이제 얘를 이게 두 개 더 붙여놨어요. 베이킹 소다하고 튀김가루를 해서 더 붙여놨는데 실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베이킹 소다나 튀김가루나 보강을 한 거기 때문에 똑같아요. 베이킹 소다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루로 되어 있는 거는 다 될 것 같아. 가루로 되어 있는 거는 얘를 그 순간 접착제를 머금고 보강을 해줄 뿐이지, 그게 그 잘 붙는다, 잘 붙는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보강을 해서 좀 강도를 좀 올려주는 그걸 뿐이지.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같은 수지로 같은 재료로 녹여 붙이는 게 좋긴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에는, 없을 때는 이 케이블 타이라는 이 수지, 이게 케이블 타이가 이제 원래 나일론이란 수지인데 그 수지를 덧붙여서 하는 게 가장 강한 것 같아요. 이건 부러지질 않아요. 야, 대단하네. 그래서 어제 잘못 전달을 드렸는데 가성소다가 아니라 베이킹 소다, 베이킹 파우더, 그걸로 이렇게 보강을 해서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그게 강도가 좋아집니다. 좋아지긴 하는데 얘가 그 덧붙여서 덧대서 보강을 한 그 정도이고, 실제는 ABS란 수지, 같은 수지로 더 면밀하게 좀 세밀하게 좀 붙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이건 많이 보강을 했어요. 나일론 수지로 보강을 했는데 나일론이란 수지로 하는 것이 제일 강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플라스틱 접합하는 방법, 소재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